소리 보소?
이건 정말 충격이다. <laughs> 오, 냄새가.
어? 냄새가 비주얼 봐. 뒤져버려.
일주일 전에 혹시 건강검진 하신 거 생각나세요?
아, 그럼요.
피 뽑았지.
결과 나왔어?
난 보나마나 개판이야. <laughs> 뭔가 겁나 빨개다.
자기 고혈압이네. 아, 143에 104 웬 말이야.
이거 좀 잘못 나온 거 너무 높아. 여기 뭐라고 써있냐면 하은철님은 간 기능 저하, 복부 비만 의심, 고혈압 의심.
적절한 식이요법 및 건강한 체형 유지 필요. 2차 재검이래. 2차 검진 대상이야. <laughs> 나도 여기 콜레스테롤하고 당뇨 관리, 비만 관리 이렇게 돼 있어.
근데 운동을 안 하는 것도 있고 솔직히 먹는 것도 좀 문제가 있어. 우리 솔직히 짜버리면 확 짜버리거나 달면 확 달아야지.
나도 몸에 안 좋은 게 맛있는 거고 몸에 좋은 게 맛없는 거요.
건강식은 맛이 없다.
편견이 아니야, 사실이요.
그것 때문에 다이어트를 이 5천만 국민이 다 못한 거야.
자, 그래서 고급 건강식 코스 요리를 제가 준비했습니다.
코스.
그럼 오늘 한따까리 하는 거네, 레스토랑에서.
고급지게
그래, 고급지게? 그럼 소주도 한 잔 주나?
먹어볼까요?
아, 출발!
출발.
자, 처음에는 에피타이저.
에피타이저 뒤에 보니까요 칼로리가 114칼로리야. 하나씩 먹어보지 뭐.
뭔가 두부 같아. 안에 깻잎이 막 들어가 있네.
왜 이거 뭔 냄새인지 알아? 이거 명절에 먹는 동그랑땡 냄새.
아, 동그랑땡. 맞아, 맞아.
완전 동그랑땡 냄새. 짠.
먹어봅시다. 짠.
응? 뭐야 이거? 야, 이거는 맛있는데?
안 뻑뻑한데?
전혀.
두부 많이 들어간 동그랑땡 느낌이 좀 나.
이거 뭐 제사상에 올려도 되겠는데?
조상님도 좋아하실 거야.
조상님 갑바 생기고.
다음 거는 요거 한번 먹어볼까? 버섯 단호박.
단호박. 짠.
이거는 좀 더 담백해. 단호박도 들어갔고 버섯도 들어갔고 대파, 해양 심층수까지 들어가 있어. 지금 우리가 이 두 봉을 먹었어. 이 두 봉의 총 합이 300칼로리도 안 돼요. 그러니까 한 230칼로리? 공깃밥 한 그릇도 안 되는 거야. 이거 두 개만 먹어도.
아, 이거는 오리지널. 이거는 참숯 훈제 닭가슴살.
아, 참숯훈제. 오리지널 좀 굽지 뭐.
맛있겠다.
이게 구워 먹으면 또 맛이 또 달라. 소리 보소?
짜잔. 냄새 좋아.
우리 잠깐만, 칼?
칼.
요거 줘. 야, 진짜 세상 엉망이다 진짜. 아니 레스토랑이래. 이렇게 먹으라고? 참. 냄새 구우니까 확실히 좀 뭐 나죠? 뭐 나죠?
이게
아까 거보다 뻑뻑해.
난 간이 되어 있어. 그 안까지 양념이 확실히 배어 있어. 그건 인정. 훈제 맛. 어?
오, 냄새가 찌찌뽕.
냄새가 와.
진짜 참숯 냄새나.
얘는 왜 더 부드러워?
그러니까 이건 안 뻑뻑해.
맞네. 이거 봉다리 딱 까면 물 있잖아요. 그게 이걸 잡아주는 건데 부었잖아.
수분이 날아가니까
저거랑 수분이 날아가서. 에브리밀 여러분들 미안합니다. 구워가지고 괜히 뻑뻑하다 그랬고 이 새끼들이 우리께 그렇지가 않은데 오리지널도 오리지널은 나는 숯불이 더 강한 것 같아.
나도 확실하게 뭔가 맛이 나는 게 더 좋아.
다음 거 줘봐. 본식 먹다 배고파.
다음 이제 본식.
그거 한번. 야, 근데 이거 봐봐. 솔직히 좀 퍼르딩딩해서 그렇지 이게 되게 알찬 거거든.
여기 닭가슴살은 어딨어?
이거 소세지도 안에 들어가 있어.
이거는 스테이크야.
이렇게 이게 있네.
와, 스테이크 양념도 있어.
이렇게 들어가 있네. 응, 이건 간이 돼 있네.
이것도 스테이크 소스에 좀 뿌려져 있어서.
이거 약간 단짠단짠해 이거. 이거 맛있는데?
나는 옆에 이 닭가슴살 스테이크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.
되게 건강한 맛이기는 한데 되게 건강한 맛이야.
이 뭔 개소리야! 난 솔직히 이것보다 이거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.
아, 이게 더 맛있어.
뚝딱 됐어, 뚝딱.
<laughs> 밥에 콩.
뚝딱! 그릴 참숯 훈제 맛.
이거는 매콤 어니언.
그 일본의 그 약간 간지나는, 와, 이거 봐. 짠.
이거 뻑뻑해.
근데 좀 간이 좀 많이 돼 있잖아.
가는 데 있어.
근데 이거는 잘라서 샐러드나 이런 거에 버무려 먹으면 난 이거 진짜 맛있을 것 같아. 먹어볼까? 이렇게 캠핑 가고 이거 구워 먹으면 또 맛있거든 이거. 식감이 더 좋아. 그 안에 아삭아삭 씹히는 게 있어. 아, 나쁘지 않아요, 난. 난 나쁘지 않은 것 같아.
나
21,500원에 할인된 가격
그럼 얘가 하나 2,000원이야? 2,100원.
1,150원 정도.
편의점에서 뭐 사 먹는 것보다 낫네.
이런 걸 편의점에다 뿌리면은 혼밥 쪽 이러는 사람들은 좋아할 것 같지 않아?
나 이건 먹을 것 같은데? 편의점에 약간 요런 디자인 먹히거든.
맞아, 맞아. 난 기본적으로 밖에서 파는 어떤 그런 짠 소시지보다 안 짜서는 좋아. 확실해. 그거는 인정. 아이스 고구마는 뭐야? 차갑게 먹으라고?
따뜻하게 먹어도 되고 차갑게 먹어도 되네. 해안에 호박 황토고구마.
호박 고구마!
왜야?
야, 퀄리티 뒤져버려.
하나가 다 있어.
와, 오점 이거 봐, 이거 봐. 군고구마, 군고구마. <laughs> 야, 이거는, 야, 이 사람들 진짜 여기 고구마에 사활 건 거야.
이건 정말 충격이다. <laughs>
비주얼 봐. 뒤져버려. 진짜 구운 거야. 도라무통에다가.
그러니까.
도라무통에다가 아저씨, 그 알지?
<laughs>
이거. 아, 아이스부터 한번 먹어볼까요?
웃음 나오죠. 군고구마 차갑게 먹으면은 이 초대박이네. 더 맛있네. 군고구마보다 더 맛있어. 아이스처럼 이렇게 얼려. 운동 막 하고 나서 끝나고 와서 이거 하나 먹고 싶어. 그럼 이렇게 먹는 거야.
이런 거 팔면은 대부분 그 왜 요만한 거만 팔거든.
미니고구마.
근데 이거는 이 크기가 웬 말이야.
이 크기는 또 웬 말이야?
<laughs> 그러니까.
야, 이거는 역작이야, 역작, 진짜. 기획한 사람이랑 이 고구마 굽는 사람 징역시켜야 돼.
지금 시켜야 돼. 난 군고구마의 충격에 아직 벗어나지 못했어.
이거는 군고구마 장인이 구운 거야. 한 땀 한 땀. 이게 프리미엄이지. 내가 봤을 때 이 양반도 이거 약 빨고 만든 거야, 이거.
닭가슴살 큐브랑 닭가슴살을 어떻게 다져서 그렇게 팔 거라고 상상도 못했어.
살짝 건강해진 것 같아, 오늘. <laughs> 살짝 건강해진 것 같아. 그러니까 모든 법칙은 의지를 갖고 운동을 하는 게 1번. 원리는 그런데 우리는 그걸 안 하잖아.
그지?
그러려면은 한 끼 정도, 두 끼 정도는 이런 거를 먹어도 된다. 먹어야 할 만한 의무가 있다. 우리 몸을 지켜야 되니까.
콩을 내가 먹었다니까, 콩?
<laughs> 콩 졸라 싫어하는데 콩을 먹었어, 오늘.
건강을 지키고 싶은 젊은 남자 청춘들이여, 좋아요와 눌러주세요.
구독하기를
제발 건강을 지킵시다.
지킵시다.
공부하고 취업하고 효도하려면 아프면 안 됩니다.
나처럼 고혈압을 앓지 말아요.
그래, 고혈압은 안 됩니다. <laughs> 고혈압은 진짜 안 돼요. <laughs> 고혈압은 진짜 안 돼. 훅 가, 훅 가.